아, 방금 일어나자마자 밥 먹으러 왔습니다. 역시 호텔의 음식이 맛있긴 하네요. 깔끔하고. 눈이 안 떠지네요. 맛있긴 합니다. That's good. 아, 여기 피닉스의 이 베스트 웨스턴 썬딜이라는 호텔인데 와, 너무 좋네요 진짜. 와, 삼성급에 이렇게 헬스장이랑 수영장까지 있기 힘들거든요. 아, 진짜 너무 좋네요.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런 질문 하더라고요. 저도 한 번쯤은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다음에 뭐 영상으로 만들겠다 뭐 이런 얘기 했었는데 금수저냐 뭐 이런 얘기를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당연하죠. 왜냐면 대학교 졸업을 2017년에 했으니까 대학교 졸업한 지도 지금 2년이 넘어가고, 그런데 세계 여행을 하면서 영상을 만들고 있으니까 뭐 유튜브로 벌어봤자 얼마나 벌겠냐 하면서 집이 부자가 아니면 어떻게 너가 그럴 수 있겠냐 뭐 이런 말씀 많이 하세요. 그래서 뭐 거기에 되게 궁금할 것 같기도 하고 그런 유튜브 수익이랑 어떻게 좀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이거는 제 많은 분들이 또 제 Insta에도 저보다 어린 20대 초중반 이제 남자분들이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형 뭐 어떻게 인생의 조언 같은 거? 이게 저는 조언을 드릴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사람마다 너무 환경이 달라요. 그래서 저는 멘토 설정하는 거 저는 그건 별로라고 생각합니다. 뭐 어쨌든 간에 금수저냐 그건 제가 말씀드릴게요. 분당에 제 정자동 집입니다. 제 집은 아니고 부모님 집이죠. 제가 한 채 있어요, 한 채. 그리고 제가 부자가 아니라 뭐 어릴 때 사실 넉넉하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가난하진 않았죠. 그 정도예요. 결혼도 진짜 항상 제가 빈말 안 하는데 저희 집은 제가 돈 벌어서 가야 되고 제가 돈 모아서 가야 되고 딱 그 정도입니다. 그래서 뭐 제가 좀 가난하고 뭐 힘들게 살았으면 드라마틱했겠지만 그건 솔직히 아니에요. 거짓말 할 수 없으니까 어느 정도는 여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결혼 자금 이런 거는 제가 알아서 해야 된다는 점, 물론 결혼하려면 제가 한 4, 5년 남았지만 아무튼 제가 모아서 가야 되고 어떤 것도 집에서 해줄 수 없다는 거. 그리고 저는 20살 이후로도 돈을 거의 안 받았어요. 항상 제가 옛날 뭐 6개월 동안 1억 모은 써 이런 영상 여기 있을래나? 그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다 제가 벌어 썼었고 딱 그 정도입니다. 아무튼 여기서 시작을 할게요. 금수저는 절대 아니죠. 딱 그 정도입니다. 그 정도. 네, 그 정도인데 어떻게 이제 세계 여행을 할 수 있냐. 금수저도 아닌데 대학교 4학년 때 사업을 했었는데 이제 그 구독자 8만 명일 때 내가 사업 매칭을 해가지고 뭐 한 달에 2,500, 3천만 원 계속 벌었던 것 같아요. 많이 벌었죠. 그리고 그 다음 해에 이제 그 번 돈으로 이제 법인 회사 차리고 뭐 서초에 사무실 얻고 해서 했는데 앱 망해버렸죠. 쩔딱. 제가 너무 이제 욕심을 부렸던 거죠. 내 능력이 맞지 않는 그 이상의 것들. 그래서 좀 더 망하고 380만 원 나왔어요. 380만 원. 뭐 1200 남고 망했지만 그거는 뭐 왔다 갔다 뭐 일본도 왔다 갔다 하고 뭐 저도 이제 좀 쉬어야 되니까 쉬면서 돈도 좀 쓰고 하다 보니까 이제 뭐 한 480 남았는데, 그때 이제 어머니께서 50만 원 용돈 주고 또 이모네 가족이 또 용돈 50만 원 줘서 480만 원 세계일주 또 하는데, 그게 어떻게 가능하나 저도 사실 모르겠어요. 그냥 직관 따랐어요. 이것도 어린이니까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유튜브를 1년 정도 안 해가지고 유튜브가 거의 뭐 망할 수준이었어요. 사람들도 거의 engagement도 없고 영상 올리면 그때 막 조회수가 3천 나왔었고 구독자는 15만 명인데, 제가 이제 공개를 하려고 해요. 그 유튜브 수익을. 처음에 제가 4월 18일 떠났는데 4월 18일부터 4월 31일까지 영상이 안 터졌습니다. 영상이 <laughs> 안 되는 거예요. 제가 베트남 가서 다 터졌다고 생각하는데 처음 영상 올리니까 1200 막 이래. 1200. 그러면 뭐 구글 수익 얼마 나오겠어요? 1200이면 한 뭐 1000원, 1000원, 1500원 나올래나? 그래서 뭐 진짜 나 무슨 480만 원 있으니까 이거는 좀 버텨. 480만 원 아니야. 비행기표 샀으니까 450만 원 정도 있으니까 이걸로 좀 버텨보자 했어요. 했는데 이제 4월 31일 지나고 그 제 대망의 그 영상 있잖아요. 흥정 영상. 한국에서 처음 시도한 흥정. 그게 이제 갑자기 터지면서 뒤에 거까지 같이 터지는 거예요. 뒤에 거 막 조회수 1200 이런 것도 뭐 10만 20만 올라가고. 왜냐면 이제 그게 너무 재밌었으니까 뒤에 것도 사람들이 같이 보는 거겠죠. 아니면 추천영상 뜨거나. 와, 그렇게 했는데 이게 4월 18일부터 31일까지는 아까 말했던 것처럼 37만 원, 37만 원, 35만 원 정도 뜰 건데 37만 원 정도 나왔는데 5월 1일부터 5월 30일까지 뭐 440만 원 갑자기 나오는 거예요. 와, 이거 440만 원이면 솔직히 제 나이 또래 애들 삼성전자 들어간 애들이 뭐 상여 받고 해도 한 세후 한 310만 원, 320만 원 받거든요. 와, 440만 원 그대로 나온 거예요. 내가 처음에 들고 간 480만 원보다 그 비슷한 수준의 돈이 나온 거죠. 와, 그래서 더 열심히 했어요. 5월 1일부터 5월 30일까지 하고 또 재밌으니까 사람들이 많이 좋아해 주시고, 그래서 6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 한 거의 한 500 정도 나왔어요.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바로 뭐 880, 그 다음에 1000 이렇게 넘어갔어요. 네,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가능하게 됐던 거예요. 사실 제 지금은 좀 유튜버가 주춤합니다. 뭐 사실 사람들이 아시겠지만, 근데 제 인생 자체가 항상 그랬어요. 뭔가 이렇게 잘 되는 것 같으면 뭔가 제가 종교는 아직 없지만 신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신이 이렇게 뭔가 한 발자국 이렇게 내리게 보이는 것 같아요. 제가 너무 이렇게 잘 된다 싶으면 좀 내려줬다가, 근데 그거를 상심하지 않고 좀 더 견디면 또 다시 올라가요. 참 이상하게. 네, 지금은 좀 주춤한 상태인데, 그래서 지금 좀 주춤해도 열심히 하려고 하는 게 또 이제 이걸 극복하고 또 올라가겠죠 뭐. 그래서 그게 가능했던 거예요. 뭐 별거 없죠. 네, 절대. 그리고 이게 사람이 지금처럼 주춤할 일이 저는 올 줄 알았어요. 항상 잘 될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그때 돈을 뭐 1,000만 원 이상 벌 때에도 계속 모았어요. 호스텔 계속 자고 호텔 한 번도 안 가고 호스텔 뭐 6인실, 4인실 계속하면서 모았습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래서 지금 같은 시기에 이게 그때 모아놨으니까 그렇게 막 애타지 않는 거예요. 그래도 내 나이 또래에 비해서는 돈 좀 많이 모아놨으니까. 그래서 항상 수입이 줄어들기는 쉬워도 지출이 줄어들기 쉽지 않거든요. 제가 술, 담배를 안 해서 뭐 전 사실 지출이 거의 없어요. 운동하는데 돈 쓰고 먹는데 돈 쓰는 게 다 끝인데, 네, 그게 가능했던 것 같아요. 아, 근데 여기 너무 덥다. 수영은 좋은데, 네, 제가 나가서 네, 좀 더 얘기를 하겠습니다. <laughs> 이 방수가 안 된 카메라를 떨어뜨리면 다이. 저는 이게 들어와서 좀 씻고 약속 준비를 합니다. 지금 약속 시간이 한 20분 남아가지고 좀 더 얘기를 하려고 해요. 네. 사실 그때는 정말 절망적이었어요. 그때 380만 원까지 안 남고 딱히 이제 회사를 취업하려니까 또 취업하기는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인생 길잖아요. 진짜 우리는 항상 근시안적으로 좀 인생을 바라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인생 기니까 380만 원 가지고 뭐 안 되면 다시 돌아오면 되고, 그런데 이때 아니면 못할 것 같은 거예요. 왜냐면 제가 나중에 결혼을 하면 부인이 있을 거고, 그러면 이제 제 혼자만의 몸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이제 경제적인 상황도 제가 책임을 져야 할 텐데, 지금 아무것도 책임지지 않아야 할 지금 그 나이 때, 20대 후반 때 내가 세계여행을 가면 버킷리스트 되고 돈은 또 나중에 갖다서 벌면 되겠지 뭐 이런 생각이 있었어요. 제가 부자라서 간 건 아니고 갔다가 안 되면 돌아오면 되지, 하지만 최선을 다해야지, 내가 할 수 있는 조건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할 거야, 이런 마음가짐이 제일 컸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도 그때 세계일주 떠나기 전에 9천만 원 정도 날렸을 때 절망적이었지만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신이 예비해 놓은 단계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뭐 아직 종교는 없지만, 그래서 절망적인 상황이 좀 지나서 내가 이걸 좀 견딜 수 있는 걸 보여주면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길을 마련해 준다고 생각을 해요. 딱 그 믿음 하나였어요. 그 믿음 하나였고 다른 뭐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저도 돌아오면 당연히 이걸로 세계 여행을 해서 유튜브로 해서 잘 안 되면, 그리고 그때 제가 뭐 준비한 사업도 있긴 했는데 뭐 어쨌든 그게 그걸로 세계 여행을 통해서 돈을 벌지 못한다면 와서 취업하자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도전을 해보고 380만 원 여행으로 써보고 와서 취업하는 거랑 안 써보고 그냥 안 될 것 같아서 취업하는 건 다른 거잖아요. 그래서 그때는 그렇게 했던 거고, 혹시 여러분들도 뭐 이제 면접 같은 거 많이 보잖아요. 근데 면접에서 안 됐다고 너무 실망하지 말고 다 나에게 맞는 걸 찾아주려고 하는 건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떨어지는 과정에서 내가 배우는 게 있을 거고, 나에게 진짜 맞는 거 혹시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제가 취업을 하려고 했는데 바로 붙었어요. 너무 좋아 그때는. 근데 그게 나랑 너무 안 맞아가지고 안 좋은 사람 만나고 안 좋은 업무를 받고 내 커리어에 아무 도움도 안 되는 걸 했다면 그거는 장기적으로 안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항상 장기적으로 뭔가 내게 좋은 거를 갖다 주기 위해서 이 시련을 주는 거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근데 다 그렇게 됐어요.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옛날에 수능을 정말 잘 봤어요. 물론 반수했지만 반수를 했는데 211 133이 나왔어요. 이거는 사실 뭐 성균관대는 좀 뭐 사람마다 생각이 다를지라도 한양대 경영 정도는 갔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제가 성균관대 예비 8번까지 가서 떨어지고 그렇게 해서 동국대학교로 2년 뭐 장학생을 간 건데 그때도 꽤 절망을 했죠. 하지만 그때 저랑 엄마랑 앉아서 한 얘기가 있어요. 분명 뭔가 좋은 일이 일어나려고 이러는 거다. 지금 당장은 좀 절망적이고 이게 정말 말도 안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분명 시간을 좀 지나서 한번 봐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저도 거기에 동의를 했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동국대학교 가서 우리나라 유일하게 동아리가 두 개 있었어요. 그 외국인들에게 한국어를 알려주는 동아리가 동국대학교랑 숙명여대, 지금 잘 모르겠는데 그때 2010년 때. 그래서 이제 제가 들어가서 군대 제대하고 동국대학교에서 그 동아리에서 영어를 배울 수 있었던 거죠. 뭐 돈을 크게 들여서 다른 사람들은 미국이나 뭐 다른 나라의 영어 배우러 가는데 저는 그런 거 없이 그래도 어느 정도 의사소통이 완벽하진 않아도 거의 8, 90% 알아듣고 제가 하고 싶은 말을 할 수 있을 정도로 거기서 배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 한양대 갔으면 뭐 하겠습니까? 그렇죠? 한양대 갔으면 뭐 취업을 했을래나? 그런데 동국대학교에 가서 그렇게 영어를 배워서 세계 여행을 떠나면서 지금 제가 만족하는 지금 제 모습, 제 삶이 된 것 같아요. 인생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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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어요. 짧지만 정말 길어요. 그래서 지금 당장에 내가 좀 손해를 보고 좀 안 좋은 일이 있다고 해서 실망할 필요 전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점과 점은 연결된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아나운서 준비했죠. 그리고 연기학원 다녔었죠. 그리고 시나리오 작가 준비했죠. 물론 다 하다가 뭐 재능이 없다고 생각했던지 아니면 재미가 없었다든지 아니면 다른 일이 더 재밌어서 그만두고 그만두고 했지만, 그런 게 지금 유튜브를 하는 거에서 다 점과 점으로 연결돼서 다 도움을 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실패한 것 같아 이런 생각이 들어도 아, 절대 아니에요. 분명 어딘가에 쓰일 일이 있고 그게 또 점이 되어서 어떤 선의 한 밑거름이 될 겁니다. 이거 제가 장담할 수 있어요. 제 짧은 인생이지만 돌이켜보면 모든 게 다 그랬어요. 잘 안 됐다, 실패했다 하더라도 아, 이거 시간 낭비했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다 인생 기니까 어떤 지점에서 이게 다 도움이 되고 터질 거야. 사람마다 잘된 시기는 다르죠. 터진 시기, 그리고 침체하는 시기도 있고 다 올라갈 거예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네. 사람들이 저에게 자신감이 왜 이렇게 많냐, 그쵸? 궁금할 수 있죠. 어떻게 뭐 잘생긴 얼굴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키가 되게 큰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집이 뭐 재력이 좋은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학벌이 좋은 것도 아니고, 그런데 어떻게 그 자신감이 넘치냐. 거기에 대해서도 한번 제 나름대로 솔직하고 제가 어떻게 그렇게 자신감을 가지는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다음에. 아무튼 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항상 모든 거는 다 결국 좋은 방향으로 흘러간다는 거 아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항상 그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그냥 인생 너무 기니까, 그쵸? 항상 근시안적으로 바라보기보다는 나중에 지금 조금 잘 되고 나중에 그게 좀 더 안 좋은 걸로 영향 미치는 것보다 지금 좀 별로인 것 같은데 라고 할지라도 나중에 분명 그게 좋은 걸로 한 번에 빵 터진 날이 있을 테니까 네, 좀 안 좋아도 너무 상심하지 말고 항상 좋게 생각하시면 더 좋아질 거예요. 우리 항상 저도 아직 청년이니까 함께 화이팅 합시다. 네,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